안녕하세요. 알짜주부 손율입니다. 추석이에요. 고향 도착하셨나요? 자, 저 손율이가 추석인데 그냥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여러분을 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coughs> 하나, 둘, 셋! 네, 지금부터 여러분께 <laughs> 알려드릴 꿀팁 지금부터 만들어 볼 거예요. 뭘 만들 거냐면요. 추석 음식하면 기름지잖아요. 우리가 세제를 이렇게 끝도 없이 쓸 수도 없고 그 많은 그릇을 세제 이렇게 세척하려면 물도 많이 들고요. 또 세제가 이렇게 그릇에 남으면 건강에도 해롭잖아요. 그래서 친환경 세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추석을 맞아서 특별히 만능 경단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준비물은요. 베이킹소다, 그리고 전분, 집에 흔히들 있는 것, 그리고 약간의 물, 끝이에요. 자, 비율은요. 베이킹소다 이 대 전분 일, 그리고 물은 적절하게 이렇게 섞어줄 텐데요. 먼저 베이킹소다를 제가 약간 가득 두 스푼을 떴거든요. 여기에 전분을 한 스푼을 넣어줄 거예요. 자, 여기다가 물을 봐가면서 조금씩, 많이 넣지 않을 거예요. 지금 물을 그만큼 넣었는데도 이미 전분 때문에 이게 딱딱하게 굳어요. 자, 만드는 경단이 크기가 갈수록 커지는 이유는 제가 귀찮아서가 아니고요. 점층법, 똑같은 <laughs> 모양의 경단을 만들면 지루하기 때문이라고 변명하고 싶은 <laughs> 마음에 왜 갈수록 커지지? 아예 처음부터 크게 만들걸. 자, 이렇게 만들었고요. 지우야 왔어? 응. 응. 자, 이걸 이제 후라이팬 같은 경우 지금 이거는 상태가 아주 나쁘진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 전 부치고 막 이것저것 붙이면 진짜 기름때, 오래된 후라이팬 난리 나잖아요. 자, 그럴 때 여기에다가 물 붓고요. 그리고 얘 만능 경단 있으면 돼요. 이게 뭐 빚는 크기에 따라 다른데요. 요것만 넣어주잖아요. 그냥 물이랑 부드러운 수세미 있잖아요. 그냥 문질러서 닦으면 기름때 깨끗하게 사라져요. 한번 해보셔요. 깜짝 놀라실걸요? 자, 이건 제가 지금 여기 촬영하고 있는 장소가 부엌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물로 씻어서 하는 거는 좀 이따 제가 보여드릴게요. 크기 따라 다르긴 하지만 후라이팬 같은 경우 한두 개, 한두 개면 충분하고요. 크기랑 오염도에 따라 이렇게 경단 양을 늘려가면 되는데요. 넣어보렴. 손은 넣지 말고.
정말 세제 하나도 쓰지 않아도 되고요. 들어간 건 전분이랑 베이킹소다니까요. 물 약간은 이제 경단으로 만들기 위해서 넣은 거고요. 이 설거지는 원래 막내 며느리들 담당이잖아요. 근데 만능 경단 딱 하나 해서 통 안에 딱 넣어서 어머니, 형님들 제가 이걸로 기름기 있는 그릇을 닦을게요 라고 얘기를 하셔도 좋고, 또 우리 젊은 분들, 결혼 안 하신 분들은 어, 우리 엄마 맏며느리라 맨날 고생해요, 속상한 분들, 자, 만능 경단 가지고 엄마를 위해서 점수 좀 따보세요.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